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의 알리뷰. 지금 퇴근하고 이제 우리 좋아하는 술집 있거든요. 호프집. 간단하게 저녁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. 걸어가고 있습니다. 진우네 옛날 통 팝콘을 줍니다. 나 이거 잘하지? 너무 좋아하잖아.
음.
양배추. 찬찬찬찬. 퇴근 후에는 찬. 너무 앵글 신경 안 쓰고 소주병 막 놔둔다. <laughs>
또 땡기다.
난 양배추 좋아. 찬. 맛있어. 양배추 너무 좋아.
봐달라? 와서 먹는 게 좋지.
맞아. 항상
난 저번처럼 케첩만 뿌려달라고 하다가
너무 진상인가 싶어. <laughs> 나 진짜 오빠 이거 엄청 만지더라, 머리.
어,
내 영상 편집하면서 알았어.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. 막 이렇게.
다 술까지 올라가지고
술, 약간 근데 그거 술 버릇이라고도 하던데? 아가씨가 대답해줬다니까. 내가 막 자막에다가 머리 왜 저렇게 만지죠? 이거 뭐 술 버릇인가요? 이렇게 했는데 네 술 버릇이라면 카톡으로 대답해줬어. 감사합니다.
음,
저기 똥집 치킨, 옛날 치킨. 여기 라면도 진짜 맛있어. 좀 이따 라면 먹을 거예요. 일단 나는 똥집.
똑똑해.
응? 퍽퍽해? 쫀득해?
촉촉해.
응, 촉촉해. 갓 튀긴 똥집. 이거 어디다가 초점을 두는 거야? 갓 튀긴 똥집. 똥집은 양념 소스 찍어서. 안 따랐어요. 찬합시다.
포크 있어요. 거기다 포크 깔아줘.
아. 오늘 똥집 너무 맛있다. 역시 갓 튀긴 똥집이 최고야. 그때 마석에서도 똥집도 궁금했는데 다음엔 똥집이랑 닭발이랑 먹어볼까 봐요.
그래요?
그 금술포차님이었나? 아니다. 그 양자야 그분 영상에서 그 가게가 마석 말고 딴 데 갔을 때, 포천 갔을 때 거기서 나오지 않나? 그때 똥집 시키고 나니까 막 사장님 저번에도 뵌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면서 하시지 않았어?
맞아.
가락질을 잘 못하는 1인으로서
조심.
보여주는 거는 큰 걸로 보여주고 싶어. <laughs> 닭. 근데 나는 다리를 안 먹음으로. <laughs>
셀프 감사?
어.
정말.
여기 통닭 잘하지. 하지만 좀 이따 라면 먹을 거라고요. 퍽퍽살도 촉촉해. 여기 와서 먹어야 확실히 촉촉한 맛이. 나는 양념 찍어 먹는 게 좋아. 오랜만에 잘 골랐다.
옛날 치킨이 땡긴다.
음. 근데
집에서 시키면 오는 길에 식어가지고 너무 뻑뻑해.
음, 옛날 치킨은 바로 먹는 게 제일 좋잖아. 근데 또 생각해보면 이 옛날 치킨은 추억이다 그거 아니야? 아빠들이 이렇게 퇴근길에 사오고 그럼 그땐 다 식었을 텐데 그치? 그래서 그 뭐지? 그런 1988 이런 데서 보면 아빠들이 소중하게 가슴에 품고 오잖아. 덜 식으라고.
나는 근데 집이 친딸내기 때문에 그런 추억은 별로 없고.
아, 우리는 <laughs> 옛날 치킨 이런 거 많이 먹긴 했는데 이런 데서 사온 게 아니라 동네 치킨집이 우리 집 앞에 거기가 저기 달라스 치킨이라고 있었거든요. 달라스 치킨이 그냥 치킨집이야. 근데 거기랑 원래 시골 동네는 다 친해지잖아, 사람들끼리. 이제 동네가 조그마니까. 그래서 그 치킨집이랑 친해져서 그냥 이렇게 우리가 만약에 뭐 원래 통닭이 15,000원이면 사장님이 그거를 한 13,000원 받고 우리 집에서 주문하면 그걸로 튀겨줬어.
옛날 스타일로.
그냥 이렇게 뭐 안 자르고 그냥 닭을 이렇게 통째로 넣어서 튀김옷도 거의 없고 그냥 이렇게 하는 그거 있잖아요. 요렇게. 사장님한테 통닭 하나요? 이렇게 하면 오늘도 그거지? 이렇게 예 이렇게 하고. 아, 여기 너무 아프다. 진통제를 먹어야 해.
라면이 나올 건가 봐. 뭔가 그릇에 옮겨놔.
금방 나오지 뭐.
여기 라면 너무 맛있어, 라면. 여기 라면 진짜 맛있는데. 여러분, 안 맛있어 보이죠? 진짜 맛있거든요. 모르죠? 이거 짱 맛있어. 계란 노른자. 아, 이거 터트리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. 다준 양배추. 그리고 아! 너무 좋아. 어? 짠.
그럴까봐 지금 얘기하라고.
계란에는 소주지. 역시 나는 그래도 튀김류보다는 라면이 최고야. 물론 이것도 튀김면이긴 한데
에휴, 얼마 되도 않는 거.
이 꼬도람도 맛있고요.
요즘 오죽하네.
제가 면을 끊어도 그러려니 하십시오. 입안이 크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거 아니 싫어하는 사람들 되게 싫어하더라. 면 이렇게 끊어 먹는 거, 면치기 하는 거, 막 이렇게 뭐지 김준현 이런 애들이 잘 치는데 뭐 누가였지? 그런 먹방 하는 애인데 면 안 치는 애들
응.
어떻게 입안에 그걸 다 넣을 수가 없는 걸? 라면 좋다. 그래도 국물 맛있죠?
아,
아, 라면 진짜 맛있다. 한 병만 더 시킬까요? 너무 뭐.
아, 좀 많이 남았는데?
처음 사람 안 감사합니다. 차차차차차. 차차차차차차. 그거 다 녹음된다? 흥얼거리면 다 녹음된다요? 어? 술병이 자꾸 나를 침범해 오는데? 한 줄로 맞추면 한 병 같지? 자, 찹. 어, 이 계란 라면 국물이 너무 맛있어. 무슨 라면 쓰시는 걸까? 참. 아, 어쨌든 그 1인 채널들을 보면 그거를 하더라고. 카메라를 계속 보면서 얘기를 하니까. 맛있어. 음, 음, 참.
후배들을 점점 불러 모으더라고. 원래 이런 건 좀 자기만 아지트를 해야 되는데.
음. 우리 최애는 콘치즈.
콘치즈.
이 퍼포먼스를 어디서도 본 적이 없다. 이 정도 서비스는 보통 그거 아니냐고. 저기 파인 다이닝.
준비 끝나셨나요?
맛있어. 아, 라면 맛있어. 계란 때문에 안 매콤한 건가? 맛있어. 라면 너무 맛있다. 네, 너무 치킨집에 와서 라면 맛있다는 칭찬만 많이 했나? 아니, 다른 것도 맛있는데 그냥 이 라면이 너무 내 개인적인 취향에 너무 딱 맞아. 아, 국물 좋다. 참.
고추장 좋지.
그러면 다음에 오돈볶음에 라면? 라면은 포기할 수 없지. 여기 라면 너무 맛있는걸? 라면 진짜 너무 맛있어.
배부르다. 내일도 출근을 해야 되니까 집에 가야겠어요. 그죠? 더 먹으면 안 돼, 안 돼. 집에 가는 길에 마무리 영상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리뷰.